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이선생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연락을 드리는데요. 자, 오늘 동영상에서는 이미 그 캐나다에서 교사를 하고 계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이게 어떤 게 있는지 알기도 힘들고 쓰기도 힘든 그런 어떤 되게 유용한 어떤 병가 개념, 어떤 benefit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보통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힘들면 우리 병가를 내잖아요. 병가의 개념은 돈을 받고 쉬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paid sick leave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한 leave of absence의 종류가 무려 40개가 넘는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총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째는 그냥 그 시에 소속되어 있는 그 모든 교사들에게 주는 것. 그냥 학교에서 주는 어떤 그 40개가 넘는 그러한 그 기본적인 benefit, absence를 말씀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그 BCTF라고 해가지고 그 BC Union 선생님들 그 노조겠죠. 그래서 BCTF에서 주는 훨씬 더 많은 혜택을 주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기본적인 것은 그 paid sick leave가 있잖아요. 그거는 보통 1년에 10개월을 여름방학 빼고 10개월을 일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180, 180 days 정도 일을 한단 말이죠. 근데 1년에 보통 15일을 받아요. 기본적으로 받는 것이. 그래서 한 달에 뭐 한 번만 쉬어도 10개월이니까 한 10번 쉴 수 있는데 거기다가 5일 엑스트라가 있으니까 조금 더 여유 있게 쉴 수 있고 내가 좀 아프거나 physically 아프거나 아니면 뭐 좀 오늘 좀 우울해서 정말 정말 일을 가고 싶지가 않아. 내가 좀 마음을 다스리고 싶어. 그런 날도 무조건 이 sick day를 눈치 보지 않고 쓰실 수 있어요. 그건 이제 문화적으로 눈치를 볼 필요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건 있는 대로 쓰시고 만약에 내가 쓰지 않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다음 해로 rollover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waste를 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여기 제가 좀 뽑아왔는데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 family emergency, 그냥 뭐 unforeseen emergency, 뭐 시험을 보러 가는 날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religious leave 같은 것도 있어서 특히 유태인들이나 뭐 그런 사람들은 어떤 그 religious event를 갈 때 이제 빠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snow day라고 해가지고 눈이 온다 그러면 뭐 Vancouver는 그럴 일이 거의 없지만 가끔 폭설이 내리는 그 해도 있긴 하지만 짧게는 하루, 정말 길게는 3일까지 푹 쉬실 수가 있고요. 전혀 salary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그다음에 또 paternity leave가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내가 부인이 이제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아이의 아빠에 해당하는 사람에게 이틀 정도 이게 휴가를 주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는 것 중에서 또 가장 많이 길게 주는 게 한 2주 정도가 있는데 이제 또 제가 볼 때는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내가 이제 외국에서 이렇게 job을 잡고 좋은 job을 잡아서 잘 지내고 있지만 내 가족들이나 친척이나 정말 친한 가족 같은 친구들이 한국에 아직 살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정말 그런 사람들한테 뭐 그런 일이 일어나면 이게 너무 너무 안 좋겠지만 만약에 장례식을 가야 된다거나 그럴 경우에 그 bereavement leave라는 게 있어서 5일을 줍니다. 그리고 내가 그 장례식까지 기차를 탄다거나 뭐 flight를 타야 된다거나 해야 될 때 long distance일 경우에는 travel로 extra 2 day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례식만 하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도 또 추스려야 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날에 대해서도 another 5 day를 줘서 아까 5 days, extra travel 2 days, 그 다음에 another 5 days 해서 거의 2주 정도를 준단 말이에요. 사실 이것도 굉장히 적은 일수는 아닌데 그 BCTF 아까 말씀드렸던 그 union 있잖아요. 그래서 BC의 경우에는 이제 British Columbia Teachers Federation 해가지고 노조가 있는데 그 노조에 연락을 하면 그 아까 받는 그 기본적으로 받는 그 2주 플러스 어떤 것이 있냐면 Compassionate Care Leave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정말 중환자실에 있으시거나 정말 위독하실 때 내가 그냥 딱 장례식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이제 병상을 지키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Compassionate Care Leave라는 것이 있어서 이제 benefit을 받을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것은 내가 뭐 꼭 교사가 아니어도 내가 다른 company에 다니는 그냥 회사원이라고 할지라도 받을 수 있는 어떤 정부에서 받는 그런 부분이지만 하지만 교사에게는 조금 더 benefit이 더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일을 그만두고 이제 2개월 정도, 2 months, 2개월 정도는 full로 100% 그 월급이 정산이 되고요. 만약에 그 이후에 더 내가 있고 싶다. 그러면은 최대 up to 26 weeks. 그러니까 즉 6개월 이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6개월 이상의 시간 동안 내 월급에서 실업수당처럼 50에서 60%, 50%에서 60% 정도의 이제 월급을 받으면서 이제 6개월 이상 내가 사랑하는 사람 곁을 지켜줄 수 있다는 그런 큰 benefit이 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교사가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2개월 동안 full로 pay가 나오는 건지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꼭 내가 정말 그 사랑하는 분들이 중환자여야만 되냐, 정말 위독해야지만 내가 갈 수 있는 것이냐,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도 이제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이제 Family Caregiver Benefit이라고 해가지고 총 up to 15 weeks까지 이제 어느 정도 월급을 받으면서 이제 마음 편하게 이제 그 병상에서 그 친구들을 또 친척이나 이제 사랑하는 가족들을 돌볼 수 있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Family Caregiver Benefit이 똑같은 건데 아이들을 위한 것이다. 그러면은 15 주가 아니라 35 weeks, 35주로 뻥튀기가 되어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어느 정도 월급을 받으면서 편하게 이제 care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요. 사실은 이것들은 학교나 어떤 뭐 HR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봐서 나오는 정보가 아니라 사실은 HR이라는 것은 학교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선생님들 편에 서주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편에 서주는 그 노조에게 항상 좀 contact을 자주 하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노조한테 연락하면 알지 못했던 그런 정보가 막 마구마구 쏟아져 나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아픈 것이 아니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아프면, 내가 만약에 너무 힘들어서 조금 쉬고 싶다거나 몇 개월 정도 아니면 뭐 내가 뭐 다리가 부러졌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SIP 패키지라고 해서 제가 이제 우리가 teacher들이 apply 할 수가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short term, long term이 있어요. 그래서 short term 같은 경우에는 20일 이내로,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medical proof 같은 것도 거의 필요 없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월급을 받으면서 이렇게 단기간에 쉬지만 내가 20일 이후가 될 수도 있잖아요. 몇 개월 동안 내가 쉬어야 되는 경우에는 월급의 한 50% 정도를 받으면서 120 days를 쉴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4개월 정도 넉넉히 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런 것들을 다 많은 것들 benefit을 누리고 쓰고 다시 내 자리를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내 책상이 없어진다거나, 예, 나의 그런 어떤 그 role이 바뀐다거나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나눠봤습니다. 여러 가지의 정보를 나눠봤는데요. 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캐나다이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